안녕하세요. 오늘도 찾아온 여러분들의 비전 학점의형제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갖고 계시는 정년이 없는 직업 요양보호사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보통 주변에서 보면 정부 지원이 같기 때문에 나의 부모님을 모시거나 할머니, 할아버지를 모시고자 요양보호사 자격증 취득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인지 저희 쪽으로 요양보호사에 대해서 문의 주시는 분들이 늘어나고 있어요. 제가 오늘은 요양보호사 자격증을 취득하는 방법과 더불어서 꿀팁도 쏙쏙 알려드릴게요. 먼저 요양보호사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요양보호사란 치매와 같은 노인성 질환으로 인해 혼자서 살아가기 힘든 노인들을 대상으로 신체 및 가사 지원 서비스를 제공하는 직업입니다. 한마디로 노인에게 초점을 맞춰서 전문적인 도움을 제공하는 인력이죠. 네, 그럼 요양보호사는 어떻게 취득할 수 있을까요? 이 요양보호사 자격증은 시험을 봐서, 네, 시험을 봐서 취득하는 자격증입니다. 네, 게다가 시험 응시 자격 요건도 갖춰야 시험을 볼 수 있습니다. 시험 응시 자격은 요양보호사 기관에서 이백사십 시간의 실습을 이수해야 합니다. 그 뒤에 국시원에서 시행하는 요양보호사 시험 응시 후에 합격 시 자격증 취득이 가능해요. 하지만 잠깐 스탑! 저 학점의형제가 꿀팁을 알려드릴게요. 요양보호사 실습 시간, 직장인이나 주부분들의 경우 현실적으로 어려운 부분이 많은데요. 하지만 이러한 실습 시간을 대폭 줄일 수 있는 방법이 있다는 점, 바로 경력이 있거나 국가 자격증을 취득함으로써 줄일 수 있는데요. 국가 자격으로는 간호조무사, 물리치료사, 작업치료사 등이 해당되는데 이 자격증들은 무리한 실습 시간과 추가적으로 국가고시도 합격해야 하기 때문에 취득이 쉽지 않아요. 그렇다면 쉽게 취득이 가능한 자격증은 바로, 바로 사회복지사 이 급입니다. 이 사회복지사 이 급이 있는 경우에 요양보호사 교육 시간이 백구십 시간으로 줄어 총 오십 시간만 교육을 받으면 요양보호사 시험 응시가 가능해요. 그럼 사회복지사는 어떻게 취득해야 하는지도 함께 알아봐야겠죠? 사회복지사 이 급 취득 조건으로는 첫 번째, 전문학사 이상의 학위, 두 번째, 필수 열일곱 과목 이수, 이렇게 두 조건만 만족한다면 별도 시험 없이 자격증 취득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도대체 사회복지사, 요양보호사 두 과정을 진행하기 위해서 어떤 수업을 들어야 하고 어떻게 행정 절차를 밟아야 하는지 하나부터 열까지 모두 알아보기에는 힘들죠. 그래서 그런 부분을 도와드리는 게 바로 학습 멘토입니다. 비전원격 평생교육원과 같은 교육원 소속 멘토들은 학습 상담 과정 중 아무런 물질적 청구를 요구하지 않으며 일대일 맞춤 상담을 통해서 자세하고 친절하게 안내드리고 있어요. 그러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상으로 요양보호사 취득 방법과 실습 시간을 줄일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사회복지사, 요양보호사가 효율적이라는 점 다시 한 번 더 말씀드리면서요. 다음 이 시간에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